안녕하세요, 그루치입니다. 오늘은 slamdunk 모바일 농구게임 네, 삼 일차 출석.
승리를 부르는 사나이라고 불러주십시오.
자, 팔월 일일이죠. 출시한 지 지금 삼 일차입니다. 네, 출석 체크. 어, 상향, 상향의 포인트 가드 김수겸이 나온 것 같습니다. 자, 따로 과금은 하지 않고 무과금으로 게임을 즐겁게 즐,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일차, 사 일차군요, 오늘이. 네, 삼 일차로 순간 착각했습니다. 윤대협의 시련? 아, 윤대협도 나왔나요? 자, 지금 불이 들어와 있는 이벤트. 자, 깜짝 충전에 불이 들어와 있었군요. 윤대협의 시련, 터치하여 참여. 아, 일 일 출석 획득. 아, 윤대협. 아, 탐나는데요? 자, 이제 랭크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이언 투에 랭크돼 있죠. 지금 제가 레벨 십오고 게임을 아직 몇 판 안 해봤거든요. 하지만 확실히 재미는 꽤 있습니다. 이게 게임 완성도도 꽤 높고, 어, 모바일 게임으로 잠깐 잠깐 짬났을 때 하기 굉장히 좋, 좋거든요.
너의 꿈은 그 어느 누구도 아닌 바로 나 자신의 손으로 잡는 수밖에.
하지만 이게 결코 쉬운 게임은 아니, 아니더라고요. 이게, 어, 아까 낮에, 낮에? 저녁쯤? 네. 어, 어떤 유저분들을 만났는데, 와, 공격을 하는데 수비 입장에서 못 막겠더라고요. 얼찌나 빠르고 움직임 자체가 생소하다 보니까 이, 이 공격을 어떻게 막는지 아직 파악을 못 해가지고 엄청 많이 당하다가, 송태섭 같은 경우에는 공을 들고 순식간에 골 밑에 와서 레이업을 하더라고요. 약간 더블 클러치 비슷한 느낌으로. 그런데 그건 어떻게 block을 하는지 감이 탁 오더라고요. 아, 이 타이밍에 block을 하면 된다, 이런 것처럼 조금씩 하나하나 이제 약간 게임을 파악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저희 팀은 채치수, 이달재, 강백호, 상대팀은 권준호, 강백호, 채치수죠. 자, 상대팀에는 스포, 파포 센터. 자, 점볼.
나이스 패스!
아, 점볼을 강백호가 합니다. 채치수가 안 하고.
여기로 패스해!
자, 레이업. 아, 블락 당했죠.
맥이야.
골 밑에 이 게임이 좀 block이 좀 쉬운 게임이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상대를 댈 수 있으면 따돌리고 나서 공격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아, 오, 두 명의 수비를 뚫고 덩크를 성공시킵니다. 이 대 영 앞서가죠.
아, 이 게임을 리바운드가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 보니까 공이 떨어지는 낙하 지점을 미리 파악하고 그 지점에 가까이 있는 선수가 더 확실히 유리한 것 같거든요. 근데 그 떨어지는 낙하 지점을 파악하고 움직이고 그리고 나서 이 리바운드를 잡는 타이밍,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제가 볼 땐 블락보다 리바운드가 더 힘든 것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자, 아우, 블락. 자, 공격이 차단되고 있습니다. 자, 과감하게 삼 점 나이스. 아, 튀었죠? 아, 뺏겼습니다. 상대팀 강백호. Nice block. 자, block을 해냈죠. 저희 팀 강백호 님이. 자, 페이크 이후에 덩크 성공. 자, 지금 제가 딱히 공격 루트가 별로 없는데 이렇게 제자리에서 페이크를 놓고 나서 덩크를 하면 이제 헛블락을 하면서 상대팀 빅이 헛블락을 하면서 골밑이 자연스럽게 비게 되더라고요. 자, 인셉. 와, 뺏겼죠, 다시. 자, 어, 접슛입니다. 접슛. 야, 상대 two big을 믿는 건가요? 야, 여기서도 접슛을 보게 될 줄은 잘 몰랐거든요. 자, 팔 대 이. 어우, 팔 대 사 따라옵니다. 아, 스틸. 자, 이거 위험한데요. 이것도 허용하면 nice block. 와. 자, 이제 블락 두 개. 자, 아, block, block 세 개. 아, alley-oop. 제가 좀 더 늦게 떴어야 되는데 조금 빨랐죠. 나이, 오, 턴오버. 아무래도 수비 영향이 컸을 경우에 저런 턴오버가 잘 뜨는 것 같습니다. 자, 돌파합니다. 돌파. 자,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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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laughs> 네, 십 대 육 앞서갑니다. 리바운드. 자, 블락. 와, 제 키를 넘기는 그런 레이업이었던 것 같습니다. 캐릭터가 작다 보니까 잘 보이진 않지만 방금 나이스 레이업. 아, 튀었습니다.
강백호다.
나는 리바운드 강백호다.
아, 리바운드 뺏겼습니다. 다시 블락.
이런
자, 블락. 어, 블락 다섯 개네요. 자, 한 번 더 블락.
나의 꿈은 그 어느 누구도 바로 나 자신의 손으로 잡는 수밖에 없으니까.
자, block. Nice block입니다. Nice block. Nice 패스. 삼 점 슛. 아, 왜 접고 나서 슛을 안 때리는 거죠?
축구 실패.
아, 골레덩.
그 어느 누구도 아니 바로 나 자신의 손으로 잡는 수밖에 없으니까.
야, 셉니다, 쎄. 골레덩 확실히 셉니다. 자, 십이 대 팔. 어, 미들슛. 아, 들어갔습니다. 아, 수비가 좀 더 타이트하게 붙어야겠죠? 자, 득점 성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크, 페이크. 오, 자, 아, 너무 욕심냈네요.
우린 해낸다. 이기고 말 거야.
아, 필살기 삼 점 들어갑니다. 아, 이게 굉장히 컸습니다, 방금. 자, 미안해라는 글자 없나요? 아, 오! 또 스틸, 스틸. 야, 이거 뭐, 스틸 너무 잘 되는 거 아닌가요? Nice block.
나의 꿈은 그 어느 누구도 아니 바로 나 자신의 손으로 잡는 수밖에 없으니까.
역시 난 천재다. 이 시합은 내가 제압한다.
아, 십이 대 십오. 삼 점 차입니다. 자, 접지 말고, 접지 말고. 나이스 리바운드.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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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그대로 슛. 아, 저 한 박자 조금 늦죠? 자, 한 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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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아니, 슛, 슛, 슛. 아. 아, 남은 시간 지금 십삼 초밖에 안 남았습니다. 자, 삼 점 차 좁혀지지가 않네요. 자, 블락.
나의 꿈은 그 어느 누구도 아니.
자, 누적 블락 아홉 개입니다. 아홉 개. 그러나 뭐 블락을 아홉 개 하든 뭐 한 개밖에 못 하더라도 팀만 이게, 이기는 게 중요하죠. 그럼 방금 저는 구 블락을 성공했지만 팀 경기는 좀 졌습니다. 자, 리바운드왕. 경기는 졌지만 리바운드왕. 자, 구 블락. 아, 어떻게 이렇게 스탯을 찍고도 경기를 패배를 했죠? 자, 업적 달성 리바루키 네, 획득. 자, 지금 현재 팀 레벨이 십오인데 현재 제가 동아리 가입을 하지 않았거든요. 어디를 가입해야 될지 아, 도통 아직도 몰라가지고 저는 지금 현재 이 서버, 이 서버 그루치거든요. 자, 과연 제가 어디 클럽에 가입을 하면 좋을지, 아니면 제가 혹시라도 필요하신 분 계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도 어, 먼저 남겨주시는 분의 클럽에 될 수 있으면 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이런 거 어떻게 키우는 거죠? 잠재력? 아, 정보가 지금 제가 없거든요. 자, 플레이하면서 하나씩 배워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